여러분, 이런 밈 보신 적 있나요? 아니, 일을 해야 경력을 쌓는데 경력이 없다고 취직을 안 시켜주니까 내 경력은 대체 어디서 쌓나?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요즘 대학생들은 졸업 전에 스펙 쌓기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인턴, 어학연수, 대외활동, 공모전의 자격증까지 필수가 아닌 필수가 된 상황이에요. 실제로 한 취업 플랫폼이 국내 사 년제 대학 삼, 사학년과 졸업 예정자 총 칠백팔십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삼십일 점 육 퍼센트 학생이 최근 일 년 이내 취업 사교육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답했고요. 취업 사교육비로 연평균 이백십팔만 원을 썼다고 해요. 어떤 걸 배웠나 살펴봤더니 취업을 위한 전공 분야 자격증이 가장 많았고요. 영어 성적 취득, 컴퓨터 자격증과 자기소개서 첨삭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교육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는데요. 등록금 내고 전공 수업 들으면서 학원 다니려고 알바도 해야 하는 요즘 대학생들의 현실. 이거 맞는 걸까요? 이렇게 학교 밖에서 스펙 쌓기를 하지 않더라도 지원 사업을 통해 자기 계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LINC+라는 산학협력 사업인데요. 대학 내 산학협력 사업은 종종 있었지만 LINC+는 기존의 top-down 방식을 탈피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해요. 정해진 사업에 참여할 학생을 뽑는 게 아니라 각 대학별 여건과 특성에 맞게 자율적으로 사업을 정한 건데요. 한 가지 예로 LINC+를 통해 작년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한국해양대학교 학생들이 있어요. 해양 특성화 학교에 다니고 있는 만큼 학생들은 우리나라 해경이 출동할 수 없는 육지와 먼 바다에서 추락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주목했고요. 딥러닝을 이용한 선박 항해 중 추락자 감지 시스템을 개발해냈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기획 과정에서 실제 해양경찰청 측의 자문을 받았고요. 교내외에서 실험을 진행해 시스템을 개발시켜 나갔다고 해요. 시스템이 완성되기까지 한국해양대 LINC+ 사업단 측은 학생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주고 특허 출원을 지원했다고 해요.
자기의 이론과 자기의 전공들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그런 기회라 생각하고, 또 자기가 열심히 하고 어, 하면 이제 저희처럼 특허도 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좋은 과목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콘퍼런스 개최부터 현장 실습을 통한 취업 연계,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과 창업 지원까지 학교마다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다양한데요. 교육부와 학교가 지원하는 산학협력 사업을 통해 전공을 살리고 자기 개발도 할 수 있는 LINC+ 산학협력 사업, 전국 오십오 개 대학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도시재생 사업과 중소기업 취업 연계, 지원 등을 통해서 지역사회와도 상생하고 있다고 해요. 가뜩이나 힘든 취업 준비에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까지 요즘 대학생들 그야말로 극한 직업이 아닐까 싶어요. 학생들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이런 기회 앞으로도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